제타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금액대도 좀 저렴하고 많이 판매가 돼서 지금 재고가 별로 없습니다. 흰색이 있거나 아니면은 파란색이 있거나 빨간색이 있거나 그 세 가지 중에 밖에 없기 때문에 좀 있는 거로 좀 바로 구매하셔야 되고, 제타가 좀 디자인도 좀 고급스러우면서 좀 이쁘게 나왔기 때문에 빨간색도 이쁘고 뭐 파란색도 이쁘고요. 그래서 뭐 어떤 걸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빨간색도 올려놓긴 했는데 빨간색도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디자인이 바뀌면서 이렇게 범퍼 디자인도 바뀌었고요. 그래서 좀 LED도 좀 더 세련돼졌고 배기량도 100cc 올라가면서 좀 출력도 좋아지고 승차감이라든가 실내 정숙성이라든가 굉장히 좀 많이 개선이 돼서 배기량이 조금 100cc밖에 100cc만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개선된 게 좀 확 느껴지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18인치 투톤 휠도 들어가 있고 차가 좀 작다 보니까 좀 커 보이죠, 휠이. 그리고 이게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차도 뭐랄까 차도 좀 작은 데다가 이제 뭐 실내 공간 활용성도 굉장히 여유롭고, 그리고 가솔린 모델이라서 실내 정숙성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요. 이게 1400cc다 보니까 좀 출력이 배기량도 낮고 좀 출력도 낮아서 좀 아쉬울 수가 있는데, 밟아보면은 그전에 부분 변경되기 전에도 굉장히 좋았지만은 부분 변경되고 나서도 밟아보면 굉장히 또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시승해 보니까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의외로 컴팩트한 드라이빙도 즐겨볼 수가 있어서 이런 게 또 제타의 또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안 들어가 있고요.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도 좋고 D컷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고요. 스티어링 휠 열선 적용되어 있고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 차간거리 조절이고, 그리고 ambient light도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C타입 충전구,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 충전 소켓, parking brake, idle stop and go, 전방 주차 센서, 이건 주행 모드 바꾸는 거고요. 글로브 박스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얘는 또 냉장 기능이 없네요. 그리고 컵홀더라든가 휴대폰 놔둔 공간이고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요거는 이제 차선, limit인가? limit인 것 같습니다. 이건 이게 limit인가? 네, 이건 limit고 이제 요거 누르고 세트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뒷좌석에는 이렇게 송풍구는 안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선루프는 이렇게 위에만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는 안 들어가 있지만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골프백 한 3개 정도 들어갈 공간이 나옵니다. 그 정도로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 뒤쪽에도 뭐 삼각대가 적용이 되어 있고 하단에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랑 뭐 자키랑 그 저기 뭐였더라 견인 스트랩이 들어가 있습니다. 휘발유인데도 불구하고 복합 연비가 또 14.1km가 14km가 나오기 때문에 연비도 굉장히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서 좀 많이 판매가 됐기 때문에 좀 수입차 구매 좀 저렴한 금액대에서 수입차 구매 원하시는 분들이 이 제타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제타도 무난하게 흰색 바로 출고되니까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검정색은 없더라고요. 어두운 건 없고 흰색이 있거나 아니면은 블루나 레드가 있고요. 이제 많이 판매가 됐기 때문에 재고가 거의 다 소진이 돼서 있는 거 좀 빨리빨리 하셔야 돼요. 있을 때 하셔야지 없을 때는 진짜 없습니다. 마지막까지 기다리시는 분들은 그냥 안 기다리시는 게 더 나아요. 기다리지 말고 좀 생각 있으실 때 바로 지르시기 바랍니다.